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Drunken in Way to Home 이라는 게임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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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어우, 많이 취하셨네. 얼큰하게 취하셨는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취한다.
아씨, 못 올라오시는데? 지하철역에서 방금 막 잠깐만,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laughs> 계단에서 그냥 뭐 바닥에 부비고 난리 났는데? 워크. 아, 이렇게 누르면 왼쪽으로 가고요. 기어간다, 기어간다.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laughs> 어우, 살았어, 살았어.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가? 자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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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아우! <laughs> 아니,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잖아. 내가 취해서가 문제가 아니라 자전거가 문제인 거잖아. 사람을 봤으면 멈춰줘야지.
가자, 가자. 자, 집에 가야지. 아유. 편의점. 헛개수 사야 돼, 헛개수.
아, 머리를 부딪힐 때마다 체력이 달래요?
자전거 피해, 자전거 피해. 아, 좋아.
<laughs> 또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나 가자고.
온다, 온다. 자전거 온다.
여기 아까 여기였는데. 자, 뭐야, 깼어. 첫 번째 깼어.
자, 집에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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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오, 벌떡? <laughs> 오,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우리 집에, 뭐야, 여기가 우리 집인가? 아, 여기 따뜻하니 여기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늑하구만. <laughs> 자,
뭐야, 씨. 스파르타요, 뭐요, 갑자기.
아유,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laughs> 뭐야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기어서 가는 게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내 발이 훨씬 빨라. 그렇지, 그렇지. 사족보행 가버려. 그래, 취했을 때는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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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스텝 밟아주면서. 그렇지. 이거 꼭 갖고 치워버려 이거. 치워버려 이거. 누가 따놨어 이거. 치워버려, 치워버려. 좋아. 지금이야. 좋아. 나는 문어, 나는 문어. 아! <laughs>
꼬깔콘 치워주고. 아저씨 꼬깔콘 치워주고. 좋아, 좋아. 그렇지.
오! 아니! <laughs> 아니, 말도 안 돼. 코로 벌떡. <laughs>
코힘이 얼마나 좋으신 거야 도대체.
아이씨.
우리 아저씨 할 수 있어. 아저씨 우리 할 수 있어요. 일어나. 그렇지. 일어나주고 여기서 슥싹 슥싹. 그렇지. 꼬깔콘 버려주고 슥싹. 오케이 오케이. 좋아. 지금 아주 좋아. 지금 딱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그렇지. 기어가줘, 기어가줘. 더 가줘. 그렇지. 아, 나이스. 엉금엉금 사족보행 전략. 아, 좋아요. 거의 한 마리의 좀비 마냥. 나 드디어 이제 가자. 이거 아니,
가자, 집으로 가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이거 왜 조금씩 왼쪽으로 가지? 나 오른쪽만 누르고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벌떡 일어나주고. 그렇지. 오른쪽으로 좀 꺾어줘. 그렇지. 다시 왼쪽으로 꺾어주고.
좋아. 이거 외나리
외나리? 원수는
외다리 나무에서 만난다더니 내가 왼수구만.
아, 좋아. 한 번에 깔끔하게. 이요, 이거지. 아직 꼈는데? 일단 괜찮아. 여기선 죽어도 돼. 오케이, 잠깐만.
아, 우리 뽀삐 마중 나왔구나. 우리 뽀삐. 아, 뽀삐 아빠가 간다. 뽀삐야, 아빠가 가. 아빠가 안아줄게. <laughs> 씨.
아니, 너무 반갑게 달려들어서 죽어버리는 거냐고. 강아지를 피해서 가야 되나봐요. 뽀삐야 삐뽀가 지금 다 저쪽 이쪽 길에 있는데? 이거 뭐 좀 좋지? 이거 내가 뭐 유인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건 미안해, 미안해. 삐뽀야, 삐뽀야.
아이고 삐뽀야. <laughs> 아니,
딱 걸렸다 이거.
그냥 체력이 달아서 죽었어. 제발, 제발 여기 박지마. 제발, 제발. 체력아 조금만 버텨주라. <laughs> 조금만 버텨주라. 제발.
집 앞이 코앞인데 왜 가지를 못하니. 천천히 천천히 콕. 어? 곽윤기. <laughs> 아, 야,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어렵다. 강아지를 어떡하지? 강아지가 답이 없어. 그리고 저기 철근에 머리 박는 게 너무 많이 달아. 아니 뭐야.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지금 태어났는데. 와, 에바라고 했다. 에바라고 했어. 에바 참치요. <laughs> 에바 참치요. 지금 빨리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제발. 강아지 온다. 아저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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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laughs> 다 왔는데. 다 왔는데 눈앞에서 희망 고문을. 됐다. 지금이야. 아, 지금이에요. 아저씨 우리 가야 돼. 아저씨 우리 지금이야. 우리 지금 아니면 답이 없어. 아저씨 우리 지금이야. 안 돼. 그만. 그만 박아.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그만 박아. 그만. 안 돼. 체력 좀 아껴봐. 가자. 가자. 가자 아가씨. 가자. 아이. 가자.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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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하. 아. 아. 어. 와. 아. 아, 살았다. 아, 나 죽는 줄 알았네. 아, 진짜 이거 뭐야. 아우. <laughs> 이제 강아지가 물로 안 오네요. 역시 계단은 역시 내 발로 올라가야 제맛이지. 보자, 가보자, 가. 오네요. <laughs> 씨.
아, 그냥 여기서 잠깐 그냥 씨, 이거 오늘 그냥 별바다 밤하늘 별 바라보면서 그냥 낭만 있게 자버려 그냥. 아유, 개 같은 거 그냥. 아, 나 오늘 집에 가기 싫어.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아, 나 가기 싫어. 가야지. 그래도 가야지. 집에 가야지. 아, 가야지. 집에 가야지. 집에. 집에. 아, 나 집에 안 갈래. 아, 나 한 잔 더 할래. 일어나. 일어나. 다리가 꺾였어. 하, 반세. <laughs> 1000개 올려. 100개 올려. 아. <laughs> 자, 당수 그냥 태권 당수 그냥 난간에다 갈겨버리기 그냥.
제발, 제발. 지금이 기회야. 이만큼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자신이 없어. 이만큼 계단을 이만큼 다시 올라올 자신이 없어. 다리 좀 빼봐, 이 인어공주야. 다리를 가누지를 못해 그냥. 좋아, 좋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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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것도 개악질처럼 제일 안쪽 집이겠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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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집 다 왔다. 제일 들어온 게 우리 집. 박스 치워, 박스 치워. 우리 집 앞에 다 왔어. 쓰레기 봉투 치워 이거. 누가 여기 내 집 앞에 쓰레기를 이렇게 놨어? 아, 잠깐만 앉았다가 가자.
가자! 집에 왔다 드디어. 아, 진짜 겁나게 힘들었다. 아유, 잘 가요 여러분. 빠이빠이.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빠이빠이.
네, Drunk in Way to Home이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욱 재밌고 병맛 같은 게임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강해였습니다. 안녕.